네, 여러분이 알고 싶은 주식 정보를 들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주식과 토크와 음악이 흐르는
어, 마음의 준비를 안 했어요.
<laughs> 이렇게 고수님 당황시키는 재미가 있어.
<laughs> 주크박스, 주크박스. <laughs>
<laughs> 어떻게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릴까요, 고수님?
한 번만 살려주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주식과 토크와 음악이 흐르는
주크박스, 주크박스.
저희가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 채팅창에 올라왔던 내용들 중에 하나를 추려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라땡땡땡님이 질문을 주셨네요. 주식을 하다 보면 알게 모르게 상장 폐지되는 종목들이 많은데 그런 종목을 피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가장 심플하고 누구나 할 수 있고 뭐 우리 동네 사는 어린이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음.
자본잠식의 히스토리가 한 번이라도 있는 종목은 무조건 피하시라는 겁니다.
음.
자, 우리가 어떤 가게를 차렸는데 적자가 꾸준히 나서 회사 자금을 갉아먹다 못해서 자본금까지도 훼손이 된 상태를 자본잠식이라고 해요.
음. 음.
그렇게 자본잠식 상태에 들어가게 되면요, 정상적으로 갔더라도 한 번씩 큰 위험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네.
저 어느 순간 되면은 자본잠식 상태에 있는 회사는 어떤 대금 지급이나 이런 게 안 됩니다. 그러면 그게 뭐가 되죠? 부도. 부도가 나면 회사가 거래 정지되고 심한 경우에는 상장 폐지 길로 들어갈 가능성도 높아요. 자본잠식 경력이 한 번이라도 있는 회사가 이럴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모든 투자금을 날릴 수가 있습니다.
아.
재무제표상 자본잠식이라고 써 있는 종목을 우리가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네 글자가 쓰여있진 않을 거잖아요.
써 있습니다. 너무 쉽게. 앞서 이야기 드렸죠. 동네 어린이들도 찾을 수 있다고.
알려주세요, 빨리.
예, 알려드릴게요. 기업 개요, 기업 분석해가지고 재무제표 현황이 나오는데 거기서 재무비율 부분을 들어가시면요.
음.
만약에 이 회사가 한 번이라도 자본잠식 경험이 있다 그럴 때는 해당 연도에 일부 잠식 또는 완전 잠식이라고 표시가 한글로 딱 써 있어요. 근데 내가 조, 투자한 종목이 몇 년 전에 그런 히스토리가 한 번이라도 있다. 그럴 경우에는 일단 피하시는 겁니다. 이천십 년대 사례 중에 대한해운이 있어요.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이천십 년까지는 그냥 부채 비율이 높은 회사인가 보다 싶었는데 이천십일 년에 일부 잠식이라고 뜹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완전 잠식, 예, 상황에 빠지고 그 이후에 거래 정지되고 이게 회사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태가 됐어요.
<gasps> 네. <gasps> 그러면 이때 이천십일 년에 일부 잠식이라고 떴을 때 그때 빠져나왔어야 되네요?
예, 그때라도 빠져나왔어야 됩니다. 보시게 되면은 그 이후로 해가지고 주가가 계속 빠졌고 자본잠식 경력이 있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자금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빠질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상장 폐지될 가능성이 큰 종목들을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제 주식과 토크까지 했으니 음악을 들어봐야겠죠. 어떤 비지엠일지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고수님?
이거 딱 보면 알아야죠, 이제. 피하는 방법.
아, 피하는 방법.
네.
<laughs> 저는 태양을 피하고 싶습니다. 햇볕 알러지가 있어서.
울고 있는 나의 모습, 바보 같은 나의 모습, 환하게 비추는 태양이 싫어, 태양이 싫어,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아무리 달려봐도 태양은 계속 내 위에 있고 너를 너무 잊고 싶어서.
모두가 기다리고 기다렸을 시간이죠. 귀가 쫑긋쫑긋, 눈이 반짝반짝해지는 시간입니다. 고수의 픽!
오늘의 소확주.
오늘의 소확주 무엇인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나요?
아, 요즘은 정말 좋은 종목이 많아요. 우리가 실생활에서 요즘 보면은 마트나 이런 데 잘 안 가잖아요.
그쵸.
택배로 주문하고. 그럼 택배가 올 때, 예, 골판지 박스에 들어오고.
아, 제지회사.
그렇죠. 이 골판지 관련된 업체입니다. 제가 이야기 드리는 이 종목 같은 경우 작년 실적으로 봤을 때 현재 주가 수준이 맞춰지려면 작년 실적을 한 네 배 정도 사 년만 벌어들이면 현재 시가총액이 됩니다. 이건 엄청난 의미가 있어요.
음,
내가 사업을 시작했는데 이 회사를 인수하고 사 년만 있으면 원금 회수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이게 이제 가치 투자의 기본적인 베이스예요.
음,
최근에 이제 증시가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배당 수익률이 이 퍼센트 중반까지 올라왔고요.
음.
여기까지 이야기 드리면 아실 듯 말 듯, 하지만 찾기 힘드실 겁니다.
이러면 이제 검색할 수 있죠. 아, 그래요?
예.
아, 좀 승부욕이 불타는데 갑자기?
한번 자세히 알아보고 싶으시면요, 나중에 제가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궁금하시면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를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이성수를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최종 투자는 시청자 여러분의 몫입니다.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핫한 투자 비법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렇게 구박 안 받는 방송 너무 오랜만에 해봐요.
예, 구박을 잘 못해요. <laughs> 집에서 구박받고 살고 있어서. 예. 어, 이거 나가면 안 되는데. 여보 사랑해.